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목은 믿음으로 떠나는 길. 네, 믿음으로 떠나는 길입니다. 서울에서 대기업을 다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연봉도 높고 직장도 안정적이었어요. 그런데 마음속에는 선교에 대한 부담감이 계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상담도 받은 후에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 동남아시아의 한 기독 엔지오에 지원했습니다. 그는 익숙하고 안락한 현실을 떠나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떠난 것입니다. 야곱도 매우 익숙한 삶의 터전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 낯선 애굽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인생의 중요한 전환기를 앞두고 있었어요. 이것은 그의 인생과 자손의 미래를 좌우할 큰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무겁고 두려웠습니다. 태어나 계속 살던 곳을 떠나 백삼십 세의 고령에 믿음의 큰 도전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들 요셉이 기다려서 가고는 싶은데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지 가도 되는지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야곱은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기에 브엘세바로 갔습니다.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애굽으로 떠나는 길이 하나님의 뜻인지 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떠나는 길의 시작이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너의 길에 내가 함께 하시겠다, 함께 하겠다 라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런 응답을 얻고 믿음으로 길을 떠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떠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곱처럼 때론 우리는 의도치 않게 어떤 길을 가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사명이든 상황이든 어떤 연유로든 처음 가보는 낯선 길을 떠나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걱정과 두려움, 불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 가도 되는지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야곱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가십시오. 그러면 그 길이 복된 길이 될 것입니다. 말씀에 들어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곱은 애굽으로 가기 전 모든 가축과 소유를 이끌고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니. 야곱은 이제 믿음의 낯선 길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조상과 자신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밧단아람 라반 삼촌집에서 고생하고 가족을 이루어 돌아온 것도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이 아닌 애굽으로 아들 요셉이 오라고 큰 수레마다 온갖 귀한 것들을 실려 보냈습니다. 일단 요셉이 살아있다는 사실이 기쁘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직 허락하지도 않으신 애굽으로 가야 하는 것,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수모를 겪은 그 애굽에 가도 되는지, 아들 요셉에게 가는 게 맞는지 염려가 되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가나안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될 것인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걱정만 하고 앉아만 있거나 근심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 애굽에 가기 전 먼저 가족들을 이끌고 하나님을 만날 브엘세바로 향했습니다. 브엘세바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그분의 뜻을 물을 의향이었지요. 그는 자신의 결정과 선택을 앞두고 환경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하나님께 나아가 이 길이 가도 되는 길인지 묻고자 합니다. 이것이 그가 믿음으로 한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묻는 야곱에게 애굽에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안심시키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자, 하나님은 예배하고 응답을 구하는 야곱에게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밝히십니다. 특이하죠? 이미 하나님이신데 또 하나님이심을 밝혀요. 자, 하나님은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이삭을 도와 복을 주시고 이삭의 삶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시죠. 이삭의 모든 삶의 능력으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 하십니다. 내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하나님이니 두려워 말라는 것이죠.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니 너의 고민과 두려움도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새로운 길을 가는 것에 대해 고민하는 걸 아시죠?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그의 염려도 아십니다. 그 하나님이 야곱을 안심시키신 것이죠. 하나님이 안심시켜 주시고 위로해 주시니 세계를 떠나는 야곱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엔 야곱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리라고도 하셨습니다. 야곱이 염려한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망하거나 실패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서도 야곱과 함께 하셨듯이 애굽에 가는 야곱과도 함께 하십니다. 이래서 약속대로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실 분입니다.
야곱은 이제 크게 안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고 하셨습니다. 야곱과 그 가족만 덩그러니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셔서 야곱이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곳으로 함께 가십니다. 전능하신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함께 가시니 용기가 백배 나고 발걸음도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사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가장 걱정한 건 자신의 안전이 아닙니다. 그곳 애굽에는 총리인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안전과 삶을 보장해 줄 것이죠. 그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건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애굽으로 가는 건 아브라함과 야곱의 후손에게 가나안을 주신다는 약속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을 아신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를 데려가고 다시 너의 후손을 이끌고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이 영원히 산 건 아니죠. 믿음으로 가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려움 속에 있는 야곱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평안히 살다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는 확신도 충분히 가지게 되었죠. 요셉이 자신의 눈을 감기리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 말라며 위로와 힘도 주셨습니다. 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심으로 동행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게 하겠다는 것으로 가나안 약속이 변함없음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야곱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떠납니다. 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는 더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아들, 딸, 손자, 손녀들 모두 온 가족 단 한 명도 빠짐없이 함께 기쁘고 즐겁게 애굽으로 향합니다. 마치 소풍을 떠나듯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확신을 주심으로 믿음으로 자신의 인생의 전체를 걸고 떠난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한 것이죠. 야곱은 모든 소유를 정리하여 가족들과 함께 떠났습니다. 그는 혼자 떠난 게 아니죠. 언약의 약속을 가진 가족 전체가 함께 길을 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도 그들과 함께 애굽으로 가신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떠나는 길은 개인만의 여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함께 가는 공동체의 길이죠. 하나님도 함께 가는 기쁘고 힘나는 길입니다. 야곱과 가족 공동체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뜻이 있는 애굽으로 향해 떠났습니다. 이렇게 애굽에 간 이들은 야곱을 포함하여 칠십 명입니다. 팔 절 상반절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이 이러하니 이십칠 절입니다. 애굽에서 요셉에게 난 아들이 두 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의 도합이 칠십 명이었더라. 이 기록은 단순한 인구 통계나 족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애굽에서 새롭게 실현되기 시작함을 말씀하는 것이죠. 야곱은 믿음으로 자신의 가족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 왔습니다. 그냥 가족이 아니고 민족을 이끌고 왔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가족을 거대한 민족으로 만드셔서 출애굽하실 걸 알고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중요한 약속에서 요셉의 가족도 빼놓지 않으십니다. 본문의 저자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먼저 애굽에 온 야곱의 후손들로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애굽에서 태어난 자도 야곱의 후손이며 모두 다 이스라엘로 받아들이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약속을 믿고 가는 이들 모두 약속의 자손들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이자 족장인 야곱의 믿음에 함께 승선하여 믿음의 길을 갔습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했다는 게 성취되기 시작하는 순간이죠. 그 약속이 하나님과 함께 애굽으로 떠나는 믿음의 여정을 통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단지 칠십 명이지만 출애굽 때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약 육십만 명에 이릅니다. 모든 세대 남녀 수를 합하면 적어도 이백만, 삼백만 명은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떠난 야곱의 이 작은 시작이 큰 민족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야곱과 그 가족이 믿음으로 떠나는 길을 통해서 큰 구원의 그림을 그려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야곱이 떠나는 길이 고난을 피해 도망가는 길이 아님을 압니다. 그는 형 에서를 피해 밧단 아람을 가듯이 도망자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길을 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순종의 길을 갔습니다. 우리는 힘들면 피하고 싶죠. 그래서 새로운 힘든 길에서 도망쳐서 요나처럼 가지 말아야 할 엉뚱한 곳으로 가버리기도 합니다. 야곱은 두렵고 힘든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을 떠나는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약속의 땅을 떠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우리가 보기에 야곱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꼭 붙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야곱의 후손들이 가나안을 차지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야곱이 가나안에 머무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는 믿음으로 애굽을 향해 떠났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현재 우리 삶에 주시는 말씀을 따라 믿음의 여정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를 떠나는 야곱은 두렵고 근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했지요. 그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래서 야곱은 불확실한 미래로 가면서도 안심하고 평안히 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길은 결과적으로 잘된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잃었던 요셉과도 재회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도 새로운 길 앞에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삶 속에서 낯선 선택 앞에 설 때 불안하고 막막할 때가 있지요. 그때 야곱처럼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가는 길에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응답이 우리가 새롭게 가는 길에 확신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고민은 확신과 믿음으로 바뀝니다. 근심하고 염려하던 우리의 고민은 확신과 믿음으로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도시에서 사업을 하던 사십 대 가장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실패를 했습니다. 고민하면서 기도하던 중에 자연으로 가서 사람을 돌보라는 마음속 깊은 울림을 들었습니다. 그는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전라도의 작은 마을로 이사했습니다. 그곳에서 공동체 농장을 운영하며 청소년 치유 캠프를 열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께 받은 확신만을 가지고 믿음으로 세계를 갔습니다. 우리도 새로운 길을 두고 걱정되고 염려될 때가 있지요. 이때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면 동행하시며 축복하실 것입니다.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마친 한 크리스찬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미국의 대기업으로부터 취업의 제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기도하던 중 한국으로 돌아가 어려운 청년들을 섬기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부부는 모든 걸 포기하는 결단을 한 후 귀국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을 위한 커뮤니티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족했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회복되고 변화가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때론 이렇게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떠나는 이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머무는 게 하나님의 뜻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론 떠나는 게 하나님의 뜻일 때도 있죠. 모든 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합니다. 우리 앞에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 낯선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길은 당연히 불확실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 마음대로 이 길은 옳은 길이야. 맞아. 내가 생각해 보니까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가인의 길이고 에서의 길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출발을 함에도 전혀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보니까 좋아 보이고 맞아 보이고 타당해 보이니까 그냥 갔어요. 사실 마음대로 옳다고 생각하고 그냥 길을 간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 다 실패자로 기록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떠나기를 생각했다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응답을 받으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믿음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우리 홀로 걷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 앞장서서 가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가겠습니다, 무조건 나를 도와주세요 하는 건 뭐예요? 사울의 길입니다. 그것은 복된 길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떠나는 자에게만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다윗의 길이죠. 사람들이 바보라서 하나님께 구하고 갑니까? 똑똑하니까 하나님께 구하고 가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들이 자기 혼자 스스로 똑똑한 척하면서 자기 혼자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망하는 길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말씀과 확신을 먼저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응원하시는 길을 가십시오. 그래야 복된 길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머무는 자리에서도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떠나는 자리에도 은혜를 주시고 인도하실 때도 있습니다. 머뭄도 하나님의 은혜요, 떠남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늘 기억할 건 하나님의 허락, 응답입니다. 그런 후에 떠나야 두렵지 않습니다. 걱정하는 일도 생기지 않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전환 앞에서 하나님께 먼저 묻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믿음의 떠남을 해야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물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두려워만 하지 마십시오. 그때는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함께 해주실 것이고 우리 앞서 나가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떠나라 하시는 그곳은 어디인가요? 익숙하고 편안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멀어진 삶이겠죠. 또 우리가 가야 할 애굽은 어떤 곳인가요? 우리에게 익숙지 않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약속의 자리, 새로운 비전, 새로운 부르심의 자리일 수 있겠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과 확신이 머무는 곳이라면 그곳이 우리가 가야 할 애굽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머물 때 머물고 떠날 때 떠나야 합니다. 모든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해야 합니다.
모든 건 우리의 믿음으로 시작하십시오. 믿음으로 머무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떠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믿음의 길이 아닌 길은 실패의 길이며 어려움의 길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가는 길은 복된 길이고 은혜로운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머뭄 혹은 떠남이, 그 떠남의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떠나는 길에 대해서 야곱의 떠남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야곱은 머뭇거렸습니다. 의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 요셉이 살아있고 나를 부르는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자신의 안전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이 가나안 땅인데 지금 이렇게 가뭄이 들었다고 먹고 살기 힘들다고 내가 이거 가버리는 게 맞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여기에 머물라고 여기서 먹고 살 길을 주실 것인지 고민되고 염려되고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브엘세바, 조상들이 만났던 곳에, 하나님을 만났던 곳에 가서 하나님, 우리 아들 요셉이 저를 부릅니다. 제가 애굽으로 가도 됩니까? 하나님의 가나안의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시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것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애굽으로 가도 되는지 아니면 이곳에 계속 머물러야 하는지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에 갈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데리고 나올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은 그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 나 여기 마음대로 있을 거예요. 아니면 나 마음대로 갈 거예요. 라는 어리석은 행동을 혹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에서의 길이며 가인의 길이며, 하나님 제가 보기에 이게 참 좋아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사울의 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에서와 사울 마음대로 길이 아닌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머물고 떠나고 그런 믿음의 길을 나갈 수 있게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